코니코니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.
니코니코니 당신의 마음에 니코니코니 웃음을 전해주는 여자와 니코니코. 아, 안돼 안돼 안돼. 저리는 오드의 거야 새끼들아.
<laughs> 시기들아. 아, 후원 고맙습니다. 어잉? 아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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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근데 넌 뭐야? <laughs> 이상한 거 춤추고 있는데 기분 탓이냐? <laughs> 아, 자, 나 다시 봐도 돼? 다시 볼래. <clears throat> 다시 볼래. 와, 개신기해. 와, 진짜 잘 만들었다. <laughs> 아니, 그, 저 춤추고 있는 거. 아, 춤추고 있는 거 눈에 개거슬리네. 어디 도망가? 지금 내 손에서 벗어나는 거야? <laughs> 네가 가봤자지 어디 가냐고. 이리 오라니까? 자기야. <laughs> 자기야! 뒤돌아보란 말이야! <laughs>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잠깐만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아니! 열두 명이야! 열두 명이야! 열두 명이야! 열두 명이면 현금으로 받을 수 있어. 수수료가 얼마 되지? <laughs> 보세요. 아, 아, 아.
이 미글단 이상선이란 없다.
그럼 어디 한번 날 뛰어보든가, 너의 새끼야. 이곳이 소녀가장의 방송인가요? 소녀를 가장하고 있는 <laughs> 윤이샘이에요.
저 이거 봤어요. 반지의 제왕에서 스미골하고 골룸하고 싸우는 장면이죠.
아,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
아니 우리 자기는 건들지 마.
방송 안 터져.
네? 주인님만 보라고요? 주인님 우리 자기한테는 못 비벼요.
안 비벼요. 어, 도비야. 어, 열심히 너 방송 보고 싶은 거 봐. 아, 신경 안 쓸게. 아, 아, 안 비빌게. <laughs> 건들지 말라고 그렇게. 어? 눈, 눈치 안 줘도 돼. 나는 저기 이제 미모님 보고 미베리님 보고 미코님 볼게. <laughs> 어, 우리는 우리 갈 길 가자 이 말이야. <laughs> 우리는 우리 갈 길 가자. 어, 뭐하러 나한테 견제 넣어. 응, 그만.
후쿠, 변태 아니야. 후쿠, 그냥 살쪄서 숨쉬기 힘든 거야.
<laughs>
후쿠.
아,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. 어이, 어, 진짜 좀, 이거 좀, 어, 저리가. 어, 저리가. <laughs> 다가오지 마. <laughs> 오지 말란 말이야. 뭐래? 그 꼴에 후원을 하고 있어? 더 해보라고? 변, 변태. <laughs> 아, 아, 이런 거 시키지 마!
절대 방송해.